안녕하세요. 뜨개하는 장이입니다. 인스타그램에서는 lazycrafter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요. 저도 콘사 하울 영상을 되게 많이 봤는데 이번에 콘사를 여러 개 사게 되어서 한번 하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 구매한 실들은 이렇게 총 8볼이고요. 뜨개 하시는 분들은 콘사 구매하는 곳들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. 이번에 산 실들은 데일리 니팅얀에서 구매한 실들이에요. 데일리 니팅얀의 경우에는 10만원 이상 실을 구매하면 무료 배송을 해주더라고요. 근데 제가 보통은 콘사를 여러 개를 킵해 두셨다가 한 번에 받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지난주에 갑자기 지름신이 내려서 한 번에 10만원 이상을 구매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실을 받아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실 종류는 총 7종이고요. 얘랑 얘가 같은 종류인데 색깔만 다른 아이들이에요. 그리고 나머지 실들까지 포함해서 총 8개의 콘사를 받았어요. 이제 하나씩 한번 실을 살펴볼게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실은 이 두 가지 콘사예요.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은 종류의 실인데 지관이 다르게 들어있어요. 그래서 사이즈가 달라 보이지만 같은 용량으로 구매한 실이에요. 실 이름은 알파카 부클레 실이고요. 링구사라고 쓰여 있어요. 알파카 52%, 폴리아미드 48%가 들어가 있는 실이고요. 얘는 라이트 베이지 400g, 얘는 파스텔 블루 400g이에요. 둘 다 400g 이상에 11,000원씩 주고 구매를 했고요. 하나씩 뜯어볼게요. 근데 데일리 니팅얀 비닐 제가 여기서 처음 사봤는데 엄청 투명한 비닐이 와서 되게 기분이 좋네요. 이거 비닐을 안 뜯어봐도 색깔이 너무 잘 보여요. 그쵸? 안에는 이렇게 이거를 실리카겔 제습제라고 하죠. 제습제가 콘에 하나에 하나씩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유용한 것 같네요.
일단 처음 만졌을 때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. 부드러워요. 근데 아무것도 안 입고 얘만 만약에 옷을 떠서 입는다고 하면 약간 가슬거리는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꽤 부드러운 편이에요. 제가 최근에 다른 알파카 실을 써봤었는데 걔도 이렇게 약간 모헤어가 있는 아이였거든요. 근데 알파카 자체가 좀 까슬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보온성은 좋을 수 있지만 약간의 가슬거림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. 실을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. 보시면 이거를 링구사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저도 링구사는 처음 사봤는데 뭔가 이렇게 실이 심지 주변으로 뽀글뽀글 동글동글하게 엉켜있는 느낌이 드는 실이에요. 이런 게 아마 링구사겠죠? 그래서 두 개 다 링구사고요. 알파카가 들어있는 링구사입니다. 제가 이거 둘 다 400g 이상짜리로 구매를 한 거예요. 그러면 진짜 무게, 이 지관을 포함한 무게가 얼만큼인지 한번 하나씩 재볼게요. 보통은 다들 지관 포함한 무게로 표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실제 무게는 400g이 안 될 수도, 그러니까 실제 이 실만 쟀을 때는 표기된 무게보다 좀 적을 수도 있어요. 한번 재보겠습니다. 먼저 라이트 베이지. 콘사가 좀 작은데요. 얘는 436g이에요. 보이시죠? 생각보다 실을 되게 많이 보내주셨나봐요. 저는 지관 포함해서 400g 내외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지관을 빼도 거의 실만 해도 400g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만지니까 더 부드러운 느낌이네요. 네. 그리고 파란색, 파스텔 블루 색상도 한번 바로 재볼게요. 지관이 좀 더 커서 좀 더 무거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444g. 얘도 지관 빼고 무게, 지관 뺀 무게도 400g이 넘을 것 같네요. 근데 뭔가 두 개가 같은 실이잖아요. 근데 잠시만요. 같은 실인데 촉감이 좀 다르게 느껴져요. 왜 그럴까요? 뭔가 이 파스텔 블루가 좀 더 부드러운 느낌? 부드러우니까 자꾸 만지게 되네요. 옆면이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 면적이 넓어서 그런가? 아무튼 이렇게 알파카 부클레 링구사를 먼저 봤어요. 그럼 두 번째 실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로 보여드릴 실도 링구사예요. 제가 이번에 구매할 때 사실 겨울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. 그래서 조금 따뜻하고 폭닥폭닥한 느낌의 실들이 눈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봉투째로 보면 보이나요? 반사돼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카키 링구사예요. 이렇게 지금 색깔이 좀 어둡게 보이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진짜 카키색이에요. 되게 예쁜 카키색이고요. 얘도 되게 촉감이 좋아요. 이거 데일리 니팅얀에 표기된 이름은 love a lot 링구사 부클사라고 쓰여 있고요. 색상은 제가 카키 색상으로 구매했어요. 카키 색상 500g에 13,000원짜리로 구매를 했고요. 얘는 소재가 extra fine merino wool 83%, 폴리아미드 17%로 써있어요. 이게 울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앞에 보셨던 아이보다 좀 더 부드러워요. 되게 부드럽네요. 설명해 보니까 이태리 수입사고요. 심지는 폴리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양털, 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엄청 엄청 부드럽네요. 얘도 링구사라서 앞에 보신 실이랑 같은 형태예요. 심지 주변으로 약간 털, 기모감 있는 털들이 있고 뽀글뽀글한 동글동글한 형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실은 제가 500g에 13,000원짜리로 구매한 거예요. 얘도 실제 직원 포함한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재볼게요.
와, 얘는 543g. 데일리 니팅얀은 직관을 포함해서 되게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실 무게만 해도 그 기재되어 있는 무게만큼이 되게끔 맞춰주시는 것 같아요. 보통 직관이 한 3, 40g? 요 정도 사이즈 직관은 그쵸, 3, 40g 정도 되겠죠? 실무게만 해도 500g 충분히 나올 것 같은 용량이고요. 앞에 보셨던 이 라이트 베이지보다 훨씬 감긴 양도 많은 걸 보실 수 있죠. 직관은 거의 비슷한데. 앞에 보셨던 라이트 베이지는 400g짜리였고요. 얘는 500g짜리예요. 그래서 용량 차이가 더 나기도 하겠죠. 아마 실 두께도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. 아, 얘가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네요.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이렇게 보시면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아이고야. 네, 거의 똑같네요. <laughs> 무게도 실제 어떨지 모르겠는데 왠지 비슷할 것 같아요. 이게 실 무게가 있잖아요. 어떤 실은 실 자체가 되게 무거워서 같은 옷을 떠도 무게가 많이 나가는 옷들이 있는데 이 두 개는 거의 비슷한 용량일 것 같아요. 중량이라고 해야 되나요? 거의 비슷할 것 같고요. 그러면 다음 실도 보여드릴게요. 세 번째로 보여드릴 실은 이 아이예요. 이게 화면에서 색감이 좀 더 진하게 나오더라고요. 뭔가 보랏빛이 도는 느낌인데 실제는 하늘색, 조금 청색이 약간 있는 하늘색인데 뭔가 색깔이 너무 쨍하게 나오네요. 네, 이거는 이 화면에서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밝은 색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실의 이름은 터키쉬 블루 울혼방 모헤어 콘사예요. 이 사이트에서, 그러니까 데일리 니팅얀 블로그에서 나와 있는 실 색상은 너무 너무 뭐라고 해야 하지? 청록색? 약간 초록색 감이 좀 보이는 파랑인데 실제 색상이 좀 더 파랑에 가까워요. 이 형광등 아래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좀 더 푸른색이라서 블로그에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예쁜 색깔인 것 같아요.
얘는 정확한 퍼센테이지는 나와 있지 않고 울 아크릴 혼방실이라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앞에 보여드렸던 알파카 링구사가 있고 울 링구사가 있는데 이 두 개보다 얘가 좀 더 까칠거리는 느낌이에요. 얘는 아마 겉옷 형태나 가디건 형태로 떠서 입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실이고요. 얘는 가격이 지금 500g에 10,000원으로 올라와 있어요. 굉장히 저렴하죠? <laughs> 울 아크릴 혼방이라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을 잠깐 보여드릴게요. 얘는 이름이 모헤어라고 되어 있는데 링구사랑 모헤어랑 조금 생긴 게 다른 것 같아요. 링구사는 뽀글뽀글한 느낌으로 좀 되어 있고 모헤어는 기모감과 진짜 헤어가 있는 실인 것 같은데 이거 보이시나요? 얘가 조금 엄청 탄력이 있어요. 엄청 잘 늘어나는 실이라 저는 이런 실이 다루기가 되게 <laughs> 힘들더라고요. 이게 장력 조절도 좀 어렵고요. 왜냐면 뜨다 보면 세게 당겨지기도 하고 좀 덜 당겨지기도 하는데 실 자체에 탄성이 있다 보면 그게 좀 장력 조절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도 색깔은 되게 예쁘고 네, 그렇습니다. 얘는 아마 가능하면 합사해서 쓰는 게 좋지 않을까. 다른 실이랑 같이 써도 좋을 것 같아요. 얘도 그러면 한번 무게를 재볼게요. 얘가 제가 지금 500g으로 구매를 했어요. 500g에 10,000원짜리 실로 구매를 한 건데 한번 실제 무게 재볼게요. 보이시나요? 스티커가 있었네. 이게 539g, 그러니까 500g보다 한 39g 더 많이 있는 건데 이것도 직관 빼면 500g 될 것 같아요. 데일리 니팅얀 되게 좋네요. 직관 포함한 무게라기보다 제외했을 때 무게 정도로 많이 재서 보내주시는 것 같아요. 이건 되게 좋네요.
그러면 다음 실 보여드릴게요. 다음에 보여드릴 실은 이 실도 링구사예요. 제가 <laughs> 이렇게 열어보니까 링구사 모헤어 이런 게 굉장히 많네요. 이 아이는 이름은 캐시미어 그라데이션 링구사 부클사라고 쓰여 있고요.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얘가 약간 뭐라고 하죠? 색깔이 좀 섞여 있는 느낌인데 이렇게 화면에서 색이 조금 더 어두워 보일 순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예쁜 브라운과 조금 밝은 주황색이 섞여 있는 실이고요. 이 아이는 이름이 캐시미어 그라데이션 링구사잖아요. 그래서 실제 성분도 캐시미어 25%, 메리노울 40%, 나일론 35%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태리 수입사고 네, 그라데이션이 있어서 이걸로만 옷을 떠도 되게 예쁜 색깔이 될 것 같은 그런 실이네요. 얘는 제가 500g에 15,000원짜리 브라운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. 500g에 15,000원짜리. 얘도 링구사예요. 아, 링구사가 엄청 많네. 원래 모헤어를 사고 싶었는데 사다 보니까 다 링구사로 샀나봐요. 이것도 앞에 링구사들처럼 뽀글뽀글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. 탄성은 없어요. 진짜 탄성은 거의 없어요. 네. 그리고 촉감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여러분 캐시미어 옷을 혹시 <laughs> 만져보셨나요? 저는 캐시미어 옷을 만져본 적이 없어서 캐시미어의 촉감을 잘 몰라요. 그래서 사실 이렇게 콘사 하울을 하면서도 기존에 같은 성분이 들어간 실들하고 비교를 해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 다양한 실을 써보는 게 거의 얼마 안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산 것들이 링구사가 많아서 비교를 좀 해보자면 그렇네. 아크릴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듯 하면서도 이 까슬거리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까슬한 느낌은 별로 없는데 엄청 부드럽진 않아요. 그냥 이게 어떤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? <laughs> 이거 약간 줄을 세워서 비교를 해보자면 이게 울 링구사였죠. 울이 들어간 아이고요. 얘가 알파카였던 것 같고요. 제가 지금 잘 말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아크릴 리드 섞인 아이예요. 그리고 이게 캐시가 조금 들어가 있는 링구사고, 근데 촉감이 다 달라서 비교를 할 수가 없네. 얘가 확실히 제일 까슬하긴 하지만 나름 복닥복닥하고요. 이거 약간 느껴본 적 있는 질감인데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얘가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울 모헤어? 얘가 제일 부드러운 것 같고, 얘가 그 다음. 얘는 엄청 부드럽진 않지만 까슬하진 않은 약간 독특한 촉감이에요. 네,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설명하기가 되게 어렵네요. 이걸로 그러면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. 제가 이 실은 500g짜리를 구매한 거고요. 실제 무게를 재볼게요. 실제 무게가 굉장히 정확하네요. 501g. 1g <laughs> 차이. 얘는 심지가 지관이 되게 낡았어요. 근데 이게 다른 애들은 지관을 제대로 안 봤는데 정식 직관인 것 같아요. 실제 수입했던 회사의 이름이 쓰여 있어요. 라인 아피오라고 읽어야 하나요? 아피오? 이 이름이 쓰여 있는 실제 직관인가 봐요. 그래서 되게 낡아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정식 직관은 좋죠. 그러면 계속해서 다음 실도 보여드릴게요. 다음에 보여드릴 실은 이 아이. 이제 링구사 <laughs> 모헤어는 끝났어요. 이제 끝났고, 이거는 멜란지, 애쉬 카키 멜란지 슈퍼줄롱 콘사라고 쓰여있는 실이에요. 대광회사에서 나온 슈퍼줄롱 100% 실이라고 하고요. 제가 산 건 카키색 470g에 12,000원짜리로 구매를 했어요. 한번 얘도 뜯어볼게요.
짠! 제가 원래 램술 80%짜리 실을 되게 많이 썼어요. 처음에 샀던 게 그 실이어가지고 그 종류를 되게 많이 써봤는데 램술 느낌이에요. 제가 아직 실을 잘 몰라서 <laughs> 슈퍼질롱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램술 써보신 분들은 이 그냥 콘사 느낌을 봤을 때 램술과 되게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이 실들도 실제 편물을 떴을 때 느낌과 콘사의 느낌이 달라요. 그리고 그 편물을 또 세탁했을 때 느낌도 굉장히 달라지는 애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얘도 한번 실제로 옷을 떠보고 세탁을 해봐야 느낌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는 470g짜리고요. 이 멜란지라고 하는 게 이런 색깔이 좀 섞여 있는 중간중간 하얀색이나 이렇게 밝은 색과 어두운 색상이 섞여 있는 게 멜란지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다른 실들에 비해서 조금 굵은 편인 것 같고요. 네, 좀 굵은 편인 것 같고, 그렇습니다. 또 색깔은 화면에 보이는 게 지금 어떤 색깔인지 잘 모르겠는데 진짜 카키인데 되게 밝은 카키색이에요. 애쉬 카키 같은 색깔이기도 한 것 같고, 얘도 한번 무게를 재볼까요? 얘는 제가 구매할 때 470g으로 표기가 되어 있었는데 실제는 492g. 얘도 지관 포함 무게가 훨씬 많이 나가네요. 좋아요. 이걸로 옷 한 벌 거뜬하게 뜨고도 남을 것 같은 용량이에요. 이번에 보여드릴 실은 여러분 제일모직 콘사 써보셨나요? 얘는 제일모직 콘사예요. 삼성 제일모직 콘사고 이름은 비토. 비토라고 읽는 게 맞겠죠? VITO라고 쓰여있고 캐시미어 10%가 들어있는 실이라고 해요. 네, 캐시미어 10%랑 나머지는 순모, 울 이런 거겠죠?
이렇게 안에 내용이 보이시나요? 삼성 비토라고 쓰여 있어요. 이게 사실 제가 살 때는 그레이 색상으로 산 거였거든요. 상세 페이지에는 스틸 그레이라고 쓰여 있고 조금 짙은 그레이 톤으로 보여요. 근데 실제로 실을 받아보니까 살짝 밝은 감이 있는 검은색? 이라는 느낌이 들어요. 약간 석탄 색깔 같은 윤기가 살짝 도는 검은색인 <laughs> 것 같아요. 캐시가 들어서 옷을 뜨면 되게 가볍고 좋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요. 10%짜리라. 이 아이는 이런 두께. 제가 지금 산 것들이 다 실 두께가 얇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다 합사를 해서 쓸까라는 걱정도 좀 되는데 네, 얘는 제가 470g에 15,000원짜리로 구매를 했어요. 캐시미어 들어간 것 치고는 그렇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. 470g에 15,000원이고요. 실제 무게 한번 재볼게요. 481g. 얘도 <laughs> 좋네요. 지금 앞에 쟀던 것 중에 하나 빼고는 다 그람수가 다 오버긴 하지만 아까 501g짜리 빼고는 다 10g 이상씩 다 넣어주시는 것 같아요. 많은 애들은 40g 정도 많기도 하고요. 되게 기분이 좋아지네요. 네, 이런 실이고요. 이제 보여드릴 실이 딱 하나 남았어요. 제가 산 실 중에서 가장 비싼 실이에요. <laughs> 이 아이를 삼으로써 10만 원을 넘길 수 있었죠. 왜 비싼지는 성분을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. 자, 색깔이 라벤더 포그 색상인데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색감이 보이시나요? 약간 탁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되게 예쁜 연보라색이에요. 이거는 제가 색감을 잡아서 사진을 찍어봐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예뻐요. 이거는 이름이 캐시코튼 콘사고요. 스코틀랜드 만든 것 같아요. 캐시미어 64%, 코튼 36% 실이고요. 얘도 되게 부드러워요. <laughs> 램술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, 제가 산 실은 라벤더 포그 색상이고 500g에 3만원짜리예요. <laughs> 제일 비싸요. 500g에 3만원. 그래도 캐시미어 들어간 용량이, 그러니까 캐시미어 퍼센테이지가 좀 높은 편이라서 얘도 되게 떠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이게 살짝 기모감이 되게 뿜뿜한데 사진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두 겹 합사실이고요. 이런 실이에요. 이 실은 살 때 그 합사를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게 해주셨더라고요. 두 겹 혹은 네 겹으로 살 수 있는데, 네 겹으로 사면 합사를 네 겹, 여덟 겹, 12겹 이렇게밖에 못 하잖아요. 두 겹으로 사면 네 겹, 여섯 겹, 여덟 겹, 10겹 이렇게 좀 더 다양하게 합사하기가 수월할 것 같아서 저는 두 겹으로 받았어요. 근데 굉장히 얇은 실이네요. <laughs> 두 겹만 해도 엄청 얇아요. 얘는 500g으로 구매한 실인데 실제 중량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재볼게요. 537g. 와, 이것도 캐시미어 들어간 실인데 되게 많이 감아주셨어요. 37g 직관 무게라고 해도 500g 이상 될 것 같은 용량이네요. 실을 받아보니까 데일리 니팅얀의 그 포장된 형태도 되게 마음에 들고 중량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데서 많이 사본 건 아니지만 대부분은 중량과 거의 비슷한 정도였어요. 직관을 포함해서. 근데 데일리 니팅얀은 직관 포함했을 때 무게가 훨씬 더 많아서 기분이 엄청 엄청 좋습니다. 네. 이렇게 저의 첫 콘사 하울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처음 영상이다 보니까 말하는 것도 좀 어색하고 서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보시는 분들은 어떠셨을지 모르겠어요. 혹시 개선할 부분이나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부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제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